여러분, 뭐 높아지고 뭐 좀 많이 해서 잘 살고 하는 거 중요해요. 난 잘 살고 뭐 좋은 집에 살고 뭐 좋은 차 타고 하는 거 난 굉장히 환영하고 좋아합니다. 와, 내가 막 축복하고 그럽니다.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뭐냐? 하나님이 인정을 하시는 삶을 살아야 돼요.
아멘.
하나님, 됐어. 하나님, 됐어. 이거면 되는 거예요. 다른 모든 것이 다 충족되는 거예요. 됐어. 다 여기 엄마들이었잖아요. 애기 안고 있을 때 애기가요, 우리 엄마가 응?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옷을 입고 제일 예쁘고 제일 부자고 이런 거 아닌 거예요. 엄마만 되는 거예요. 엄마의 가슴에 안겨 있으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가 아니라 우리 엄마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
아멘. 아멘.
이 믿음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존재함으로 기왕에 예수 믿을 거 제대로 믿읍시다. 기왕에 교회 다닐 거, 응? 한번 멋지게 다닙시다. 기왕에 가정을 이루고 기왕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 거, 주님이 됐어, 됐어, 이런 인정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